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미드 바루스 한번 할게요. 이번에 Ap 바루스가 대회에서 나왔다고 하거든요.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선공 들고 가고요. 선공룬이랑 칼날비 룬이 있는데 저는 날먹을 중시하기 때문에 날먹은 칼날비보다 성제예요. 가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로.
상대 카타네. 노란 것만 하나 가야겠다. 일 레벨 이 찍자. 아싸, 돈 뜯었고. 음, 맛있다. 더블유 찍겠습니다. 바루스는 삼 스택에서 스킬 맞추면은 스킬이 줄어든다는 사실. 아, 스택당 맞지? 이 새끼들 왜 이러지? 아, 나 진짜. 아, 이 새끼 나한테 왜 이래? 꺼져 좀! 아, 진짜. 도망을 못 가가지고 그냥 써 싸웠습니다. 도망가도 어차피 뒤지는 거임. 그거 죽여줘 그냥. 오케이. 아, 이 새끼 왜 이럴까? 어? 너 왜 그래? 탈리야 이씨. 야? 어? 욕하게 마렵네 진짜. <laughs> 오늘 선 내셔 가겠습니다. 일단은 선 내셔 가고 바로 균열이나 왕관 가겠습니다. 왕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 조합이면. 뭔 루덴이야 이씨. 루덴 승률이 제일 낮음. 루덴을 갈 거면은 마나문해를 가야 돼. 뭔 루덴이야. 루덴 가는 프로가 없구만. 승률도 루덴이 제일 낮고. 어? 저 궁쿨 되나? 아, 존, 존나 많이 뜯었네. 그렇지. Q 찍자. 그래, 터, 궁Q로 터트려야 되니까 결국은. 일단 내셔 온. 지금 평타 데미지 육십이에 내셔 사십일. 그냥 쳐도 이백. 컷! 오케이, 잘했음. 잘 컸는데? 어, 성공이 달달하네. 이게 칼날비 바루스를 할 거면은 무조건 씨에스를 잘 먹어줘야 돼가지고. 어?
컷! 음, 개맛있는데? 내셔 때문에 딜 꽤 세죠? 나도 한 입만. 맛있다. <laughs> 균열 갑시다, 다음 템. 균열을 가는 게 깡딜만 가면은 루덴이 맞긴 한데 그러면 궁 원툴이 돼버려서 균열을 갔을 때 평타딜도 세지니까 가는 것 같아. 그리고 모자른 이제 유지력도 조금 생기고. 와! 개 많이 깠는데. 일단은 천천히 볼게요. 에잉? 분노의 메자이. Ap 바루스 해보는데 그냥 바루스라 생각하면 안 되고 약간 에이피 루시안이랑 느낌 비슷함. 이거 특유의 각 아는 사람이 해야지 막 깝치고 그러면 안 됨. 깝치면 안 되는 조합입니다 이거. 궁 못 맞추면 좆되는 빌드. 아니 이게 딱 솔직히 이거는 아 씨발. 근데 나는 솔직히 한 명 잘라주면은 거기서 뭘 해줄 수 있는데 날 노리는 놈들이 너무 많음. 이게 잘라 먹어야 돼, 한타가 아니라. 맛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잘라먹기만 도와주세요. 한타는 하면 안 돼. 아, 허리를 궁만 제대로 쓰면 되거든요. 아, 이씨 진짜 다 씹어버림. 템이 다 잘 떠가지고. 아, 평타 싸움은 할만해 진짜로. 아, 평타 싸움은 할만해요 진짜. 아, 수은에 조냐에 더블큐는 이른 체력이기 때문에 무조건 스택 쌓고 하든지 딸필 때 하든지 해야 돼. 와! 아, 씨발! 와, 존나 세긴 한데. 아! <laughs> 이런 억가가 균열보다 진짜로 지금 왕관 가야 될 수도 있겠는데? 왕관 가면은 카타라도 좀 막을 수 있으니까. 지금 일 스택에 십육 퍼센트, 최대 사십팔 퍼센트. 아, 진짜!
이즈랑 세트니 너? 탱커 잘 잡아요. 탱커 잡으라고 생, 나온 건데. 지금 트루덴도 높고. 그렇지. 어? 가자! 아이씨. 오, 내셔 캐리. 아니 이거 에이피 one tool이 아니거든. 평타가 존나 세기 때문에. 맛있다. 어? 컷! 와! 더큐의 힘이거든. 와, 보든가 이씨. 컷! 와, 야! 이거 파이크 잘해줬다 이번 거는. 파이크도. 아, 이게 역병화살이지. 어, 세주 든든해졌음. 이거 가자. 메이지 완성! 지평선보다 그냥 극강 메이지로 가죠. 괘씸해서 안 되겠어. 마관 지금 십팔에 사십 퍼센트. 솔직히 딜 지금 몰빵이라서 그냥 왕관 가도 됨. 가고 싶으면. 아! <laughs> 궁큐 이 자식아. 저 회복 좀 하고. 어. 이 새끼들 나만 노림 진짜. 컷! 그렇지 그렇지 개자식들. 또 또 또 또! 나만 미워해. 잠깐 가지 말자. 그렇지. 용 먹자 용. 더블유 이십삼 퍼센트네 평타인데. 템트리가 씨 존나 파람. <laughs> 템트리가 너무 파래서 안됨. 적당히 파래야 되는데. 그리고 이씨 은빛 여명으로 억까해서 그럼. 억까에는 대가를 받아야지. 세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죽어줘 그냥! 안 가, 이 더러운 새끼. 이게 평타 센 이유를 알겠죠? 그 쿠방 가면은 Ap 바루스 원딜급 됨, 평타도. 이게 금생의 이유. 아, 이거 근데 마관심 팔, 구십네. 또 이게 낫겠다. 온 지평선이 어차피 어차피 평타 대결할 거에서 지평선 의미가 없어요. <laughs> 개미쳤네 이거. 어, 그냥 신. 그렇지. 내셔 사천백. 우와! <laughs> 평큐 했습니다. 평큐. 참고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말해드리자면은 그냥 주문력 천 아닌가. 우와. 아, 와, 미친. 이백 원 뜯었네. 야, 잠깐만. 밀어도 됨, 밀어도 됨. 아이, 그러지 좀 마시, 맙시다. 뒤질래? 물어줘 그냥. 그렇지! 미친 녀석. 오든가. 아, 나 갈래, 갈래, 갈래. 아! <laughs> 주문력 천의 꿈이. 아니, 이거 살려고 했거든. 아, 택도 없음. 딜량은 많이 못 넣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일 등인데 내 말은 그래도 이십사 킬한 딜은 아닐 것 같다는 거지. 아이, 별로 못 넣었네. 진짜 칠만 원 넣어야 함. 자, 에이디 딜 볼까요? 오! 많은 넣네? Ap 바루스는 탱커 있을 때 잘 녹입니다. 퍼뎀이랑 트루뎀이 많아가지고. 근데 탱커가 없어서 다 한 방이었다 진짜. 구라가 아니라 안 맞아줘서 그렇지 그냥 다 한 방이었음 진짜. 야, 그래도 꽤 많이 뜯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